케이비 국민은행의 은퇴자산관리 전문 상담센터의 손경미 센터장님을 모시고 사십 대부터 미리 준비하라 개인형 아이알피 절세 전략이라는 주제로 진행을 해주실 텐데요.
사십 대부터 준비하는 노후 준비인데요. 개인형 아이알피를 활용해서 바로 네, 사용하실 수 있는 어, 꿀팁을 마구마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사례로 알아보는 꿀팁입니다. 실제로 어, 많이 질문 주시는 내용을 정리했는데요. 맞벌이 부부입니다. 저는 연봉이 팔천만 원 정도고 아내는 총 급여가 사천만 원 정도입니다. 어떻게 저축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노후자금 마련도 절약보다는 전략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세액공제율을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총 급여액이 오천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남편분이 구백만 원 저축했을 경우입니다. 백십팔만 팔천 원의 세금을 환급받으실 수가 있고요. 나머지 백만 원은 아내분이 저축해서 십육만 오천 원의 어, 환급세액이 발생하는데요. 근데 이번에는 저축하는 방법을 조금 바꿔볼게요. 백사십팔만 오천 원의 네, 세금을 환급받으실 수가 있고요. 십삼 점 이 퍼센트로 모두 어, 십삼만 이천 원 환급받으셔서요. 백육십일만 칠천 원의 세금을 환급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저축하는 방법을 조금 바꿨을 뿐인데 매년 이십육만 사천 원의 세금이 더, 어, 어, 절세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현재 직장인으로 지난해 개인형 아이알피의 한도를 채워서 천팔백만 원 저축했습니다. 세액공제 못 받은 구백만 원 활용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네, 문의를 주셨습니다. 세액공제 한도 초과 금액은 다음 해에 이월 공제 등록을 해서 세액공제가 가능하신데요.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이 제한이 없기 때문에 네, 언제든 필요하실 때, 어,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네, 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십 대 직장인입니다. 개인형 아이알피에서 일부 인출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세금은 얼마나 내야 할까요? 이렇게 문의를 주셨습니다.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과 또 노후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오십오 세 이전에는 인출이 제한되는데요. 단 중도인출이 가능한 경우를 이 법에서 네, 정하고 있습니다. 중도인출이 가능한 경우로는요, 무주택자의 주택구입자금이나 전세자금 또는 임차보증금 같은 경우에는 중도인출이 가능하시고요. 부득이한 경우로 네, 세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부득이한 경우 외에는요, 퇴직소득세를 납부하시게 되어 있고요. 또 세액공제 받은 원금과 수익일 때는 기타 소득세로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됩니다. 다만 세액공제 받지 않으셨던 금액에 대해서는요, 어떻게 인출하시던 과세 제외로 네, 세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네, 내년 희망퇴직을 네, 계획하고 있습니다. 퇴직소득세가 너무 크네요. 최대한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네, 문의 주셨는데요. 십 년 동안 받으시면 삼십 퍼센트 할인이 되고요. 십 년을 초과해서 받으시는 경우에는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절세 혜택이 있는데요. 어, 이 기간에 거치기간은 포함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단 연금 개시 신청을 하시고요. 매년 한 번씩만 연금 수령을 해 두시면 십일 년 차부터는 최대 금액인 사십 퍼센트까지 퇴직금을 할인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노후 준비 너무 고민입니다. 어떻게 하면 소득이 있을 때 노후 자금을 많이 마련할 수 있을까요? 입니다. 자동이체나 급여에서 공제 형식으로 먼저 저축하기입니다. 이 금액을 기준으로 의사결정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매년 자동 증액하기입니다. 연초에 조금씩 급여 인상분이 있잖아요. 없는 돈이라고 생각하시고 나의 노후를 위해서 연금으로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장기 상품인 연금의 특성상 수익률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꾸준하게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손경미 센터장님 말씀을 듣고 보니 반 이상은 노후 자산관리 준비를 할 마음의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오.
말씀하신 내용 중에 절약보다는 전략이라는 말씀이 참 와닿았습니다. 그게 우리 사공오공 세대들이 아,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좋은 유익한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